안녕하세요, 피그드로잉입니다. 오래간만에 연필 드로잉, 풍경 드로잉 시간으로 돌아왔어요. 등산을 열심히 했어요. 눈이 쌓여 있고 주변에는 눈이 하나도 없는데 산에 올라가니까 눈이 아직 많이 남아있더라고요. 근데 너무 미끄러워. 스틱이 없었으면 큰일 날 뻔했어요. 영상을 찍게 된 가장 결정적인 이유가 뭐냐면 나뭇잎이 다 떨어졌잖아요. 겨울이잖아요. 앙상한데 그것도 너무 예쁜 거예요. 그래서 오늘은 잎이 없는 겨울나무를 한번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은 연필을 어, 요거를 한번 준비해 봤어요. 흑연 연필입니다. 흑연 연필은 이렇게 전체가 다 흑연으로 돼 있어요. 뭐 이렇게 이게 뭐 좋고 뭐 그런 건 아닌데 요걸로 해보다가 좀 안 되면 안 되면 다시 연필로 해볼게요. 세워서 하면은 음, 좀 얇은 선이 나오겠고, 눕혀서 하면은 눕혀서 하면 이렇게 굵고 얇고 굵고 얇고 이렇게 다양한 선이 나오겠죠? 오랜만에 저도 연습을 하는 거라서 그냥 선 연습을 조금 해보고 할게요. 자, 눕혀서 이렇게 힘을 주면 두껍고 힘을 빼고 얇아지고 다시 두꺼워지고 얇아지고 선 연습도 할 겸, 자, 요런 요런 패턴 선 <laughs> 오랜만에 하니까 재밌네요. 선을 그을 때 이렇게 힘을 조절해서 톤의 변화를 만들어야 된다고 합니다. 그리고 선의 굵기가 변화 없는 유사한 질감의 표현은 피합니다. 예를 들어서 이렇게 똑같은 거는 좀 피해야겠죠? 너무 재미없잖아요. 그죠? 이렇게 가다가 힘도 좀 빠졌다가 방향도 좀 이렇게 바꿔줬다가 그리고 여유를 가지고 자연스러운 느낌으로 그리면 좋을 것 같아요. 겨울나무니까 나뭇잎이 다 떨어졌겠죠. 나무 가지가 앙상해야 되는데 음, 우선 먼저 나무의 특징을 잘 관찰을 해야 돼요. 예, 전체 형태와 가지의 형상을 잘 봐야 되고, 그리고 멀리 있는 나무는 약간 좀 생략을 해야 되겠죠. 자, 먼저 첫 번째로 위로 향한 가지를 한번 그려볼게요. 위로 하, 향한 가지. 나무를 한번 그려줄게요. 나무 가지. 나무 가지를 그려주고, 위로 쭉쭉쭉쭉쭉쭉쭉쭉 뻗어주죠. 예, 그냥 간단하게 해볼게요. 너무 우리 디테일한 거 그리면 어려우니까 위 방향으로. 그 다음에 나무 가지 그냥 놔두면 재미없으니까 이런 식으로. 그 다음에 수평으로, 수평으로 가지가 나 있는 걸 한번 그려보면은 이것도 마찬가지로 가지를 또 옆으로, 예, 어색해도 괜찮아요. 하다 보면 자연스럽게 되겠죠 뭐. 저도 지금 공부하는 입장이기 때문에 이게 정답이다는 아니에요. 느낌대로 그리시면 돼요. 자, 그냥 가만히 놔두면은 또 재미없으니까 요런데 또 나무 질감을 좀 내주면 조금 있어 보이죠. 자, 그러면 이번에는 밑으로 처진 가지를 한번 그려볼까요? 아래로, 아래로 뻗는 나무. 자, 먼저 나무를 그려야 되겠죠? 그리고 요런 거 지리산 같은 데 있잖아요. 그런데 한라산, 눈이 많이 온 그런 산에 보면 바람의 방향에 따라서 가지들이 많이 이렇게 꺾여 있잖아요. 그런 것 같아요. 자, 이렇게 한 번씩 꺾어주고 더 이렇게 올려줘도 되고, 요런 나무까지는 굵으니까 조금 더 명암을 넣어주고, 여기도 이렇게 마찬가지로 이 나무도 음영을 넣어줘야지 좋을 것 같아요.
자, 이렇게 해서 나뭇가지를 해봤고요. 나무가 두 그루가 있습니다. 근데 이 나무 두 그루를 그릴 건데 요거를 겹치게 그릴 건데, 자, 먼저 땅부터 한번 그려볼까요? 눌러서 넓은 면적이 나오게끔 하고, 자, 땅을 좀 만들어 줬어요. 그 다음에 나무 여기서 가지가 나올 거라서 조금 띄워주고 바로 밑으로 내려올게요. 자, 가지가 여기서부터 나옵니다. 거의 대부분의 나무는 위로 뻗어가겠죠? 반대편도 마찬가지로 가지를 마디마디마다 쭉쭉쭉쭉 뻗어나가게 할게요. 자, 이렇게 뻗어나가게 한 다음에 좀 너무 과했다. 자, 그 다음에 두 번째 나무 기둥. 기둥을 할 때, 자, 여기 보세요. 여기 떨어뜨려 놨죠? 여기도 떨어뜨릴 거예요. 여기도 떨어뜨려서 두께를 힘을 조절해서 좀 변화를 줬죠. 그리고 나서 나무 밑둥, 기둥을 명암을 넣어줄 거예요. 자, 요거는 너무 두꺼워서 음, 디테일한 표현이 좀 안 될 것 같아서 연필을 바꿔볼게요. 자, 기둥을 요거와 요거 나무의 기둥을 차별을 해줄 거예요. 차이를 줄 거예요. 자, 그래서 여기에 이만큼 공간을 띄워주고 명암을 넣어줄게요. 어떤 차이가 있는지 한번 보세요. 한 번씩 이렇게 더 겹쳐줄게요.
이제 여기도 이 가지가 이렇게 지나가는 부분을 공간을 만들어주고 한번 명암을 줘 볼게요. 조금 어둠이 들어가야 될 때는 더 눌러서 표현을 해주고, 자, 나뭇잎이 너무 없으니까 낙엽이 지금도 조금씩은 있더라고요. 음, 겨울 나무긴 하지만 땅에도 음영을 좀 넣어주고, 자, 이번에는 작은 나무를 한번 해볼게요. 작은 나무. 자, 눕혀서 요렇게 요렇게 잡아서 한번 눕혀서 해볼게요. 그럼 확실히 더 두껍게 나오겠죠? 헤, 이상하다. 괜찮아요, 여러분. 우리는 지금 연습하는 거니까 왕초보 드로잉이잖아요. 언젠간 예쁘게 나올 거예요. 계속 연습하면 돼요. 너무 똑같으니까 재미가 없다. 한쪽만, 한쪽만 좀 키워볼게요. 자, 나무 기둥도 똑같으니까 재미가 없어서 조금 굵게. 자, 이번에는 아예 뒤쪽에 있는 조그만 나무를 한번 해볼까요?
먼저 이렇게 길게 뻗어주고 작은 가지를 조금씩 그려주는 게 좋은 것 같아요. 자, 요거보단 요게 낫죠? 낫다고 생각을 할게요. 자, 요거는 더 뒤에 있는 거니까 음, 조금 더 연하게 할까요? 하, 네. 가장 크고 점점 멀어지는 나무. 그냥 너무 하늘이 휑하니까 재미없어서 이파리가 살짝 날리는 거 한번 해볼게요. 네, 오늘은 <laughs> 겨울 나뭇잎이 없는 앙상한 나무까지 나무를 한번 그려봤습니다. 네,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어요. 너무 너무 쉽나요, 여러분? 근데 저는 쉽지 않은 것 같아요. 네, 그래도 연습을 하면은 늘지 않을까. 자, 여러분도 한번 연습을 해보시고요. 다음번에는 또 다른 거 기초 드로잉으로 제가 또 찾아올게요, 여러분. 감사합니다. 안녕.